안녕하세요, 맨기축입니다. 저번 에버튼과의 경기에서 한 명 퇴장당한 상대로 1대0 패배하면서 맨유 분위기가 굉장히 뒤숭숭한 상태인데, 이번 주 주말 일요일 저녁 9시에 크리스탈 팰리스와 프리미어리그 13라운드 경기가 있습니다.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프리뷰 가보시죠. 그럼 Let's go! 각 팀의 리그 정보를 살펴보자면 맨유는 10위, 크리스탈 팰리스는 5위에 위치해 있고요. 두 팀의 최근 3경기 맞대결은 크리스탈 팰리스가 2승 1무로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하지만 최근 경기들을 보자면 맨유도 처참한 경기력으로 패배를 했고 크리스탈 팰리스도 컨퍼런스 리그에서 패배를 기록하면서 양팀 모두 이번 경기를 승리로 가져가야 할 명분이 충분하고요. 각 팀의 부상 현황을 살펴보자면 맨유는 셰슈코 매과이어가 복귀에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다고 하고, 쿠냐가 이번 경기 복귀를 할 줄 알았으나 웨스트햄전에 복귀를 한다는 아모림의 컨펌이 있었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 또한 부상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다음은 예상 라인업입니다. 공격진들이 이번 경기에도 많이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지르크지 마운트 아니면 아마드를 올려 쓰고 지르크지를 쓰던 마운트 제로톱을 쓰던 분명 그 둘 중에 하나일 테고, 윙백 조합은 모르겠습니다. 마즈라이가 나오든 달로가 나오든 도르구가 나오든 누가 나와도 못하는 건 매한가지라서 그건 잘 모르겠고, 이번 경기에 카세미로랑 도르구는 옐로카드 한 장을 더 받으면 다음 경기 출장 정지기 때문에 카드 관리도 정말 잘해야 되고, 제가 뽑아본 관전 포인트 세 가지는 현재 심각한 공격 depth를 어떻게 극복을 할 것인가, 그리고 경기에 대해서 큰 기대하지 않기, 왜냐하면 크펠은 강팀이니까. 마음 비우고 큰 기대 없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프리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크펠 경기 입중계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I wanna be the greatest. Everybody on the fake shit. I look around and feel like everybody is the fakest. I make this every day and I'm impatient, hoping one day I blow up from the basement. Statement, the top is so vacant. I don't hear shit that I